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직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. 지금 부산 날씨는요, 밖에 촉촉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오니까 상쾌한 공기와 함께 기분 좋은 그런 일요일을 맞이했네요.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오늘이라는 이 귀한 시간이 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. 그런 오늘을 저도 여러분도 선물로 받았죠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내 삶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고 축복하고 또한 귀하고 소중히 여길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좀 생각했으면 좋겠네요. 이번 주일은 스승의 주일이라고 하여서 우리 모든 스승님들에게 감사와 축복을 보냅니다. 저희와 저도 여러분도 <laughs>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스승들을 어, 우리가 지나면서 살았잖아요. 그래서 오늘 이 모습 이대로 나의 모습이 있는 것은 수많은 분들의 사랑과 정성과 그, 어, 모든 정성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게 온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 모든 <laughs> 앞으로의 새싹들에게 그리고 자라나는 꿈나무들에게 어, 먼저 산 선배로서 뭔가 도움을 주고 또 앞에 있는 돌이 있으면 이렇게 치워줄 줄 아는 그런 멋진 선배들이 다 되고 또 스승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이라는 귀한 선물 받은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오늘도 축복하고 하면, 사랑하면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